요즘에 나이를 먹어가니까 건강에 관심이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막 제가 요즘에 좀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살이 찌는 것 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나이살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뭐 적게 먹어야 되나 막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거든요. 근육량이 줄어들어요. 나이 들면. 삼십오 세 이후에 근육량이 연간 평균 영 점 칠 퍼센트, 육십 세가 넘으면 이 퍼센트가 빠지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 그래서 이제 양을, 음식의 양을 줄이는 건 전 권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표준량보다 많이 먹으면 표준량만큼 줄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가 표준량 먹는데 내가 살이 찐다 그래서 양을 줄이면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 그 음식량을 줄이면은 에너지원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뭘로 끌어들이냐 하면은 근육을 빼서 먹습니다. 근육량이 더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고 똑같이 먹게 되면 살이 더 찝니다. 그게 전문 용어로 요요 현상이라 그러는 겁니다. 음식의 양을 줄이는 거는 요요 현상을 백 퍼센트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다이어트 하면 절대 안 되고요. 어, 구성 비율을 좀 달리해서 양은 그대로 놔두되 자기가 탄수화물 비율이 지나치게 높다 그러면 탄수화물 약간 줄이고 단백질과 지방을 늘려서 골고루 영양 섭취하도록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요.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지만 근육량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근육량을 확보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육량은 가만히 놔두면 저절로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근육량을 유지시켜 주는 게 중요한데, 근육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허벅지하고 종아리 근육이 인체 근육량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허벅지 근육량이나 종아리 근육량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려면 제일 좋은 거는 계단 오르기. 계단 오르기를 생활화하면 됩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는 하강용이다.
네.
올라갈 때는 무조건 계단만 이용한다. 저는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도 십칠 층인데 항상 걸어 다니고, 그 다음에 아침에 출근해서도 지하 일 층에서 차를 내리면 항상 오 층까지 걸어 올라가고, 식사하고서도 항상 올라가고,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는 올라갈 때는 절대 타지 않는다.
어, <laughs> 정말요? 네.
우리가 어르신들의 사망 원인이 일 위가 뭔지 알아요? 사망 원인?
어, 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춰봐요. 일 위.
넘어지는 거.
일 위는, 아, 일 위는 교통사고.
아, 교통사고요?
어, 교통사고. 이 위, 삼 위가 각종 암, 질병이야.
음. 어, 네. 네.
이 위가 자기가 얘기하는 낙상사고요.
음. 네.
낙상사고. 근데 낙상으로 왜 죽는지 알아요?
어,
낙상으로 왜 죽는지를 몰라, 사람들이.
음.
네? 낙상이 돼서, 낙상이 됐는데 팔이 부러졌다. 생명에 지장 없어. 근데 고관절이 나갔다. 그러면 육십 대는 몇 달 이내 죽을, 그러니까 몇 달 이내가 육 개월 이내에 사망, 사망할 수 있는 낙상이 돼서 고관절이 나가면 육십 대는 이십오 퍼센트, 네 명 중 한 명이 돌아가셔.
어, 근데 뼈가 부러졌는데 왜 들어가요?
아니, 그거 얘기해 주려고 그러잖아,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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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그, 너무 급하시네.
네.
팔십 대가 낙상이 됐다.
네.
그럼 몇 달 이내, 그러니까 육 개월 이내에 돌아가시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와, 자그마치. 죽을 확률이 육십 대는 네 명 중 한 명이 돌아가시고, 팔십 대 같으면 낙상이 되면 몇 달 이내에 돌아가신 게 둘 중에 한 명이 돌아가시고 오십 퍼센트나 돼요. 그러면 낙상으로 인해서 왜 뼈가 부러졌는데 죽음에 이르냐? 거기엔 근육이 숨어 있어요. 비밀이. 그래서 내가 아까 근육량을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을 때 삼십오 세 이후에 근육량은 일 년에 영 점 칠 퍼센트씩 빠져요. 그리고 육십 대가 되면 그 이 퍼센트씩 빠져요. 일 년에. 그러면 대강 생각하면 젊을 때 근육량의 육십 대는 한 절반 가까이 돼.
음,
그러니까 육십 대 근육량의 팔십 대는 또, 또 절반이야. 그 일 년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줄어드니까. 그런데 그냥 평균 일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 퍼센트씩 일 년에 삼십오 세 이후에는. 가만히 있으면, 그러니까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어떻게 돼? 기초대사는 점점 줄어들겠지. 먹는 건 똑같아. 그러면 배가 나오겠지.
네.
그게 소위 말하는 나이살이야, 뱃살이야.
어,
예? 그렇잖아요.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기초대사. 근데 낙상이 돼가지고 고관절을 부러져 누워있잖아요. 일주일에 얼마 빠지냐? 최대 십 퍼센트가 빠져요. 한 달에 최대 빠지는 게 오십 퍼센트야. 육십 대가 넘어져가지고 한 달, 두 달 만에 오십, 육십 퍼센트 빠졌어. 그러면 원래 젊을 때 근육량도 얼마 안 되는데, 거의 젊을 때 근육량의 거의 절반인데,
음,
거의 절반에 또 절반 이상이 빠졌어. 한두 달 만에. 급격한 근감소증이 생기면 첫 번째 오는 게 뭐냐면 당뇨가 와요. 당뇨는 나이 들면서 저절로 당뇨 오는 거는 근육량이 빠져서야. 네? 당뇨가 오고, 두 번째가 면역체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면역체계가, 면역력이 약하죠. 우리가 에이즈 걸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면역력 체계가 무너지니까 사소한 염증에 폐혈증으로 간다든지 낙상으로 인한 죽음에 이르는 메커니즘이에요. 팔십 대 같은 경우 이제 근육, 근육이 거의 없고 뼈하고 가죽밖에 안 남잖아요. 그러면 심장에서 혈액을 뿜어내는데, 혈액을 뿜으면 온몸으로 혈액이 가잖아요. 혈액이 가면 근육에서도 다 혈액을 흡수해줘. 근데 뼈하고 가죽밖에 없어. 그럼 갈 데가, 피가 갈 데가 없어요. 심장에 뿜는 혈액은 똑같은데 갈 곳이 없어. 어디로 가? 장기로 가. 장기로 가면 예를 들면 간에서 요만큼 받던 혈액이 갑자기 이만큼이 와.
Overload가 생기겠지.
네.
그게 장기 부전.
아.
전문 용어로. 그래서 다발성 장기 부전으로 하늘나라 간다. 요단강 건너는 거지. 근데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면, 허벅지 운동을 하면 생로병사의 비밀에 나왔을 거야. 마이오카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 이게 혈당도 조정되고 면역력 강화시켜주는 거야. 허벅지 근육만 강화해도 그 정도로 좋은 거야.
어.
계단 오르기 얼마나 좋은 거야. 그러니까 보약이 나타났다고 생각하면 돼. 계단이 나타나면. <laughs> 보약이 한 서너 첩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계단 올라가는 거하고 에스컬레이터 그냥 올라가는 거 속도가 비슷해요. 보통. 보통 나도 옛날에 그랬지. 에스컬레이터 타고 했을 때 저 사람 미련스럽게 왜 저렇게 서서 고생하냐 그러잖아. 바보라 그러거든. 그렇잖아.
네.
바보라 그러잖아.
뻔히 네.
옆에서 뭐 저 사람 미련스럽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면서 그런단 말이야. 보통 속으로. 저 사람 바보같이 똑같이 가. 또 바보같이 이렇게 편한 걸 놔두고 가냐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은 반대로 이 보약을 놔두고 바보같이 저렇게 타고 간다. 서로 바보라고 생각하거든? 진짜 바보가 누굴까? 어? 진짜 바보가 누구야?
말씀하시면서 에너지를 에너지를 너무
너무 털어가지고 벌써 끝났나 보다. <laughs> 배고픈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 원리를 알면 되는데 그거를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아프니까 쉬자. 허리 아프니까 나 누워있을래. 그거 쥐약이야, 쥐약. 거꾸로 생각해야 돼. 허리 아플수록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견뎌야 돼. 걷는 것도 이제 빨리 걸어야 돼. 좋은, 이왕 걸을 거면 좀 빨리 걸어야 되는 거예요. 영국에서 조사한 걸 치면은, 자, 퀴즈는 하나 낼게요. 시속 사 마일 이상 걷는 사람과 안 걷는 사람을 비교를 했어요. 평균 수명을. 차이가 얼마나 날 것 같아요? 이게 건강해서 더 빨리 걷는 건지 빨리 걸어서 건강한지 그거는 구분을 안 하고 그냥 조사를 한 거야. 이 사람들이 평상시 걷는 습관을 해가지고 시속 사 마일 이상 걷는 사람과 안 걷는 대조군을 비교해서 분석을 했어요. 이 사람 수명이 어떻게 되나. 그랬더니 차이가 나. 평균 수명이. 얼마, 몇 년. 퀴즈. 단위는 연도야. 연, 연, 몇 년. 오 년. 왜? 퀴즈.
십 년, 십 년.
십 년. 또 칠 년. 칠 년.
삼십 년.
정답은 없는데 정답은 이십 년이야.
오. 많이 차이 나네.
최소 십육에서 최대 이십 년 차이 나는 거예요. 이십 년이면 자, 여러분들 시한부 인생 육 개월 당시 삽니다. 당시 오 년 더 살게 재산 다 내놔. 내놓고 안 내놓을 거야? 내놓겠지.
네.
네? 삼 년만 더 산다 그래도 영혼까지 털어줄 걸 아마? 그지?
<laughs> 다 털어.
다 털어주지? 시한부 인생한테 당신 육 개월만 이십 년은 엄청난 차이인 거예요.
맞아요.
그 거긴 영국에서는 사 마일 이상 걷는 사람이 꽤 많은 걸로 나오더라고요. 난 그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전 걸을 때 좀 빨리 걸으려 그래. 그 여직원들이 막 못 따라와. 그래서 그거 얘기해 주지. 점심 먹으러 갈 때 한번 이제 내가 지금 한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걷는 거다. 원래는 육 점 사 킬로미터로 걸어야 되는데. 네? 그 얘기를 해주지. 건강 얘기할 것도 많어. 하여간.
무궁무진하네요. 다음 시리즈를 또 기대하면서. <laughs>
<laughs> 커피도 원샷 해주셨어요.
아니, 요만큼 남아서 원샷한 거야?
<laughs> 여기 와, 여기 와가지고 다 드셨어.
그래.